뉴욕에서 또 반유대주의 범죄가 발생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뉴욕주 라클랜드 카운티에 있는 한 랍비의 자택에서 복면을 쓴 괴한이 침입해 유대인 5명이 흉기에 찔려 부상을 입었습니다. 제2사 뉴욕 KBTV 박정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사건 당시 랍비의 자택에서는 유대교 율법에 따른 축제인 하누카를 기념하는 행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사고로 6차례 흉기에 찔린 피해자 등 중상자 2명을 포함해 5명이 다쳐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맨해튼 할렘 인근에서 용의자 그래프턴 토마스를 체포했습니다. 토마스는 살인미수, 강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와 관련 사건 현장을 방문한 앤드루 쿠오모 뉴욕주지사는 혐오 범죄는 미국의 암적인 존재라며 주정부 차원에서 유대인들에 대한 혐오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This is about the 13th incident of anti-Semitism in just the past few weeks. Comes during a period of high holidays for the Jewish people. This is violence spurred by hate. It is mass violence, and I consider this an act of domestic terrorism.
지난 10일 뉴저지주 저지시티에서 발생한 코셔마켓 총기 사건 이후 뉴욕 뉴저지 일대의 유대인 거주 지역에선 반유대주의 범죄 가능성에 대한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뉴욕시경은 반유대주의자들의 공격에 대비해 유대인 밀집 지역인 브루클린의 버로우파크와 크라운 하이츠, 윌리엄스버그 등의 경찰 인력을 증강 배치했습니다. 한편 오는 1월 1일부터 시행될 보석 판결 축소로 인해 뉴욕주 내 경범죄자 및 비폭력 중범죄 혐의자에 대한 보석 제도가 폐지되면서 일각에서는 혐오 범죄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종교, 인종, 또 성적 정체성 등을 공격하는 혐오 범죄에 대해서는 인권보호 차원에서 심각하게 다뤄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반유대주의에 반대하는 미국인 단체 창립자이자 민주당 소속으로 뉴욕주 하원 의원을 지냈던 도브 히킨드도 개정되는 제도에 허점이 있다며 혐오 범죄가 만연하게 될 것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KBTV 뉴스 박정우입니다.